오늘도 차트를 보며 코인의 흐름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함께 살펴볼 종목은 바로 골렘, ticker는 골렘이죠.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 띄워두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자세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이고요. 지금 보시는 건 업비트 원화 마켓 기준 골렘 차트입니다. 현재 시세는 삼백사십삼 원으로 확인되고 있고 전일 대비 아홉 원 하락하면서 이 점 오육 퍼센트 정도 빠진 모습이죠. 어, 오늘 시초가는 삼백오십이 원이었고요. 장중 고점은 삼백오십삼 원, 저점은 삼백사십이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현재 만들어진 일봉을 보면은 매도 우위 속에 긴 음봉 캔들이 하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종가 기준으로는 삼백사십삼 원 선에서 마무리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만 보더라도 최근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일월 초중반까지 오백삼십 원이라는 고점을 찍은 뒤로 지속적인 하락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사백오십 원에서 사백팔십 원 구간에서 강하게 지지를 시도했지만 결국 이탈하면서 급락 구간으로 전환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번 하락 구간은 단기 급등 이후에 자연스러운 되돌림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작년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는 굉장히 좁은 박스권 흐름이 이어졌죠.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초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큰 거래 없이 조용히 횡보했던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다 십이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나며 네 개 이상의 대형 양봉이 출현했고 이때 사백 원대 초반까지는 매우 강한 속도로 시세가 밀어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면서 오백삼십 원까지 돌파하는 급등 흐름이 나왔죠. 하지만 고점을 찍은 뒤 다섯 거래일 이상 연속적으로 음봉이 이어지면서 단기 매물 출회와 함께 조정 구간이 본격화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히 거래량을 보면 오늘 기준으로 백구십만 개 수준이 나왔고요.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줄어든 상태이지만 매도 물량이 쌓여있는 상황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패닉 셀이나 손절 매물보다는 수익 실현 매물이 중심이 된 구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바로 삼백사십 원 부근이 지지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해당 자리는 지난 급등 구간에서 중심축이었던 가격대이자 박스권 상단을 형성했던 지점이죠. 예, 만약 이 자리를 강하게 이탈하지 않고 지지에 성공한다면 다시 한번 반등 시도가 가능한 구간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이 나옵니다. 어, 이 자리가 깨질 경우 다음 지지선은 삼백이십 원대 초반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아래로는 삼백 원에서 이백구십 원 구간이 중장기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삼백삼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초반 구간에서 어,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해보는 것도 어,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전략이죠. 혹시 지금 본인 평단, 매수 타점, 손절 기준, 비중 조절 등 개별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기술적으로 보자면은 현재 오일선은 빠르게 꺾여 내려오고 있고 이십일선도 정체 흐름을 보이며 횡보 상태입니다. 이 단기 이평선들이 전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건 현재 추세가 약세로 전환됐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하지만 백이십일선 기준으로는 아직 우상향이 유지되고 있어서 중기 추세가 완전히 무너졌다고 보기엔 다소 이른 감이 있습니다. 다만 상승 당시 형성됐던 고점 부근, 즉 오백오십 원에서 오백삼십 원 구간은 이후 회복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고, 만약 이 흐름이 반복된다면 앞으로도 반등 시마다 해당 구간에서의 매도 압력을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지만 절대 성급하게 접근해서는 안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반등 시 확인해야 할 것은 거래량이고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양봉 캔들이 강하게 출현한다면 그건 추세 반전의 신호로 볼 수 있겠지만은 지금처럼 힘 빠진 흐름이라면은 저점 재확인 구간이 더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조정이 무서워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많지만 또한 무리하게 저점을 예단하고 들어갔다가 손실이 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 전략이 더 중요하죠. 혹시 골렘 보유자분들 중에서 추가 매수 고민되시거나 기존 매수분 대응 전략이 필요한 분들 계시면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실시간으로 평단 계산, 물타기 시점, 손절 기준까지 전부 분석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